칠월 십사일 화요일 앉은 자리 새벽기도회를 시작합니다.
민족에게 주 성령 부어주소서. 하나님의 백성 주의 말씀 주시고 꿈과 환상 주사 주의 비밀 알리소서. 우리 믿사오니 하늘이 주의 날 선포케 하소서. 그날에 주의 영이 임하여 큰 눈이 땅 위에 일어나리라. 모든 영혼 깨어 일어날 때 주 예수를 부르는 자는 구원되리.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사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입니다. 그날에 일곱 여자가 한 남자를 붙잡고 말하기를 우리가 우리 떡을 먹으며 우리 옷을 입으리니 당, 다만 당신의 이름으로 우리를 부르게 하여 우리가 수치를 면하게 하라 하리라. 그날에 여호와의 싹이 아름답고 영화로울 것이요 땅의 소산은 이스라엘의 피난자를 위하여 영화롭고 아름다울 것이며 시온에 남아있는 자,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자, 곧 예루살렘 안에 생존한 자 중 기록된 모든 사람은 거룩하다 칭함을 얻으리니 이는 주께서 심판하는 영과 소멸하는 영으로 시온의 딸들의 더러움을 씻기시며 예루살렘의 피를 그 중에서 청결하게 하실 때가 됨이라. 아멘.
열방에게 주 성령 부어주소서. 영광 중에 오사 주 경배하게 하시고 크신 능력으로 땅과 하늘을 흔드소서. 주를 기다리니 만물이 주의 날을 보게 하소서. 그날에 주의 영이 임하여 큰 부흥이 땅 위에 일어나리라. 모든 영혼 깨어 일어날 때 주 예수를 부르는 자는 구원되리.
저는 요즘 개는 훌륭하다 라는 방송 프로그램을 좋아합니다. 방송에 출연하는 반려견들을 보면 비슷한 특징이 있습니다. 대부분 주인을 주인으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기 마음대로 행동하고 문제를 일으킵니다. 시끄럽게 짖, 짖기도 하고 다른 강아지를 공격하며 심지어 사람을 물기도 합니다. 반려견에게는 반드시 훈련이 필요합니다. 주인에 대한 확실한 서열 정리, 그리고 올바른 생활 습관이 중요합니다. 훈련이 안 된 강아지가 삶을 개선하려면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평소와 다른 훈련에 반려견들은 당황하고 화를 내기도 합니다. 그러나 더 이상 내 마음대로 행동하던 과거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저는 방송을 보면서 종종 사람도 개랑 비슷하다라는 것을 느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지 않고 내 마음대로 살아갈 때 결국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오늘 매일 성경 본문에 등장하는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습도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앞선 본문에, 본문에 보면 유다와 예루살렘의 사람들, 특별히 지도자들과 상류층 사람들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내 마음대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유다의 지도자들은 가난한 자들의 물건을 탈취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짓밟았습니다. 심지어 가난한 자의 얼굴을 맷돌짓 하듯이 짓뭉개 버렸습니다. 예루살렘의 상류층 여성들은 화려함과 온갖 사치에 빠졌습니다. 우상숭배하며 온몸에 화려한 옷과 장식품을 달고 이를 자랑하였습니다. 유다와 예루살렘은 분명한, 분명히 건강한 사회가 아닙니다. 기초가 점점 무너져가고 상처가 곪아서 썩어가고 있습니다. 훈련자가 강아지를 훈련하듯이 유다와 예루살렘도 삶의 회복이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 유다의 주인이신 하나님은 심판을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그날 유다의 지도자들과 상류층들이 누리던 화려한 모든 것들이 사라집니다. 이제는 전과 같을 수 없습니다. 향기로운 냄새는 썩은 냄새가 되고 화려한 옷은 슬픔의 굵은 베옷으로 변하고 아름다운 것들이 수치로 변하게 됩니다. 크고 견고하던 예루살렘 성은 무너져서 성문이 열리고 그 땅은 황폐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 사 장 일 절과 이 절입니다. 제가 새 번역으로 읽어드립니다. 그날이 오면 일곱 여자가 한 남자를 붙잡고 애원할 것이다. 우리가 먹을 것은 우리가 챙기고 우리가 입을 옷도 우리가 마련할 터이니 다만 우리가 당신을 우리의 남편이라고 부르게만 해주세요. 시집도 못 갔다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게 해주세요. 그날이 오면 주님께서 돋게 하신 땅이 돋게 하신 싹이 아름다워지고 영화롭게 될 것이며 이스라엘 안에 살아남은 자들에게는 그 땅의 열매가 자랑거리가 되고 영광이 될 것이다. 아멘. 방금 읽은 일 절과 이 절에 등장하는 그날은 모두 같은 날입니다. 그런데 그 느낌은 서로 다릅니다. 일 절에 등장하는 그날은 심판의 날입니다. 전쟁으로 인해 많은 남자들이 죽고 여자들만 남게 되었습니다.
당시 결혼을 하지 못해서 자식이 없어 대가 끊어지는 것이 큰 수치였기 때문에 일곱 여인이 한 남자를 붙잡고 애원할 정도로 황폐한 날입니다. 반대로 이 절에 등장하는 그날은 영광의 날입니다. 여호와의 싹이 아름답고 영화롭게 자라서 그 땅에 머물러 있는 자들에게 풍성한 열매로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권력과 사치를 누리던 지도자들과 상류층들은 심판을 받게 되고 억눌리고 고통을 당하던 가난한 자들은 영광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돈과 권력이 무조건 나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이러한 것들은 우리의 마음을 어지럽게 하고 믿음을 지키는데 어렵게 만듭니다. 또한 가난과 고통도 무조건 복된 것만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거룩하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 사 절입니다. 이는 주께서 심판하는 영과 소멸하는 영으로 시온의 딸들의 더러움을 씻기시며 예루살렘의 피를 그 중에서 청결하게 하실 때가 됨이라. 아멘. 하나님의 심판의 영과 소멸, 소멸의 영으로 우리의 마음에 있는 온갖 더러운 것들이 씻기고 불의와 부정이 청결하게 되기를 구해야 합니다. 그리, 그리하여 다가오는 하나님의 때가 심판의 때로 두려워 떠는 것이 아니라 영광의 때로 소망하며 기다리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를 바라며 구한 모든 것 꺼낼 수 없는 마음도 주님 듣고 계시네. 뜻하신 대로 인도하소서. 언제나 주님 따르며 그 곁에 거하리라. 주와 함께한 고백 내 삶에 채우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마음 담아주소서. 주의 품으신 계획 온전히 이루소서. 나의 삶의 결의 주의 길을 닮게 하소서.
주의 인자는 영원하시니 신실한 주의 이끄심 나는 찬양하리라. 모든 시간을 주께 드리네. 한 걸음 내디딘 삶을 나의 주께 드리네. 주와 함께한 고백 내 삶에 채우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마음 담아주소서. 주의 품으신 계획 온전히 이루소서. 나의 삶의 결의 주의 길을 닮게 하소서.
주의 인자는 영원하시니 신실한 주의 이끄심 나는 찬양하리라. 모든 시간을 주께 드리네. 한 걸음 내디딘 삶을 나의 주께 드리네. 주와 함께한 고백 내 삶에 채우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마음 받아주소서. 주의 품으신 계획 온전히 이루소서. 나의 삶의 결의 주의 길을 닮게 하소서. 주와 함께한 고백 내 삶에 채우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마음 담아주소서. 주의 품으신 계획 온전히 이루소서. 나의 삶의 결이 주의 길을 닮게 하소서. 나의 삶의 결이 주의 길을 닮게 하소서.